네, 소연 씨 장학금 이벤트 우승되신 거 축하드립니다.
와.
자, 우선 우선 수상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아, 저는 제가 당연히 일 등 될 줄 알았는데 아마도 일 년 전에 거 해가지고 안 된 것 같아서 아쉬움이 더 크고요.
네.
그래도 이번에 다시 필리핀 가는데 거기에 또 도움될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.
네. 네, 정말 감사하고 축하드립니다. 자, 장학금 이벤트 처음 보셨을 때 어떤 생각 드셨어요?
좀 보시죠. 처음에 그 상담 다시 받으러 갔을 때 말씀해 주셨는데 그 상담 언니, 그 상담원 언니가 아, 그래서 딱 듣고 아, 이건 내 거다.
음.
<laughs> 내가 일 등을 해야겠다. 그냥 그렇게 생각 들었죠.
음. 그, 지금 일 등 안 하셔서 아쉽겠어요.
네, 진짜 아쉽죠. <laughs> 뭐 할지 다 생각해놨는데.
음, 그럼 지금 장학금 이벤트 작성하시면서 힘든 점은 없으셨어요?
네, 그냥 하나하나 다 생각하는 게, 기억해내는 게, 아, 힘, 힘들 때도 있었는데, 그래도 다시 필리핀 갔던 거 생각하니까 오히려 더 좋았어요. 힘든 건 없었어요.
추억도 되고. <laughs> 혹시 다른 분들에게 장학금 이벤트 추천한다면 한마디 해주세요.
추천이요?
네.
다음에 하면 저랑 경쟁자가 되는 거네요.
아, 또 참가하시는 거예요?
<laughs> 이번엔 일 등 해야죠.
네.
아, 이번엔, 이거 우선 여긴 필자의 가장 장점은 혜택이 되게 많은 건데, 그 중에서 이렇게 큰 혜택으로 인해서 경제적으로 이렇게 지원받을 수 있다는 건 참 좋은 건 것 같고, 딴 사람들한테 이렇게 내 자신의 경험을 말해주는 것만큼 보람되는 건 없는 것 같아요.
지금 연수 다녀오셨다가 또 한 번 저희 필자 통해서 가시잖아요.
네.
그래서 다시 한번 이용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<laughs> 필리핀 연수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필, 필자닷컴을 꼭 택해야 된다는 그런 이제 좀 장, 이유라든지 그런 추천 멘트를 좀 해주셨으면 좋으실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음, 제 글 보시면 아시고요. <laughs> 우선 혜택도 정말 많고 다른 유학원들보다는 스케 되게 사람들도 많이 있어서 큰 유학원이라서 필리핀 가서도 되게 아는 같은 유학원으로서 이렇게 가-, <laughs> 같은 유학원끼리 이렇게 친해질 수도 있고 무엇보다 현지에 있는 사무실이 있는 게 가장 좋고요.
네. 음.
안심되고 그런 것 같아요. 되게 많이 챙겨주시고 거기 가서도.
음, 저희 라운지.
음, 라운지.
<laughs> 네, 장학금 이벤트도 또 다른 분들, 경쟁자분들 되시겠지만 그분들에게도 추천 한마디 해주신다면?
<laughs> 음, 이번에 일 등 하신 분 보니까, 이번 최우상 받으신 분 보니까 되게 다양한 걸로 많이 했더라고요. 틀에 잡히, 잡혀지지 않고 막 내가 추천한 사이트 같은 거 그런 것처럼 자기만의 특색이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음. 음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필자닷컴에 좀 한마디 해주신다면?
<laughs>
<laughs> 한마디 해주세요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사랑해요.